이 절 가사 보면 모든 백성 구하려고 임금으로 오시니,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의 왕 되신다라는 거는 본인이 지배자가 되고 니네는 피지배 계층이 되라 의 의미이기보다 너희를 지키려고 왔다. 그러니까 나의 모든 왕된 힘을 너희를 구하려고 쓰는 그러한 왕이다. 이제 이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신다라는 것이 어떤 억압이나 우리를 뭐 권력 안에 가둬둔다가 아니라 죄 가운데 보호하며 왕이 전적으로 우리 편이며 그는 그의 능력을 우리를 위해 쓸 것이다. 이런 기대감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이 우리의 고백이요 또 기대이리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 바울의 기도는, 기대는 뭔지 한번 말씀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아멘. 보통 찬양이 시편이나 어떤 그 구약 말씀 중에서 많이 나오죠. 아름다운 어귀가 많으니까. 신약 성경 말씀으로 찬양이 나왔다, 이게 많이 없습니다. 근데 의외로 딱딱할 것만 같은 바울의 이 고백, 아, 시 한 편 같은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이게 찬양으로 나와 있죠. 그래서 어 바울에게도 이런 감수성이, 이런 시적 면모가, 사실 우리가 오해해서 그렇지 바울에게는 그런 감성, 또 하나님에 대한 의지, 시편과 같은 찬양 쏟아집니다. 오늘 사실 읽기 본문은 십이 절부터 이 장 사 절까지인데 요 포인트를 살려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아름다운 찬송 가사 같기도 하지만 결의가 넘치죠. 죽는 것도 유익하다. 그래서 바울의 아주 당찬 결의가 보입니다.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보통 이렇게 착각을 해요. 결의를 하면 딱 결심을 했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고민이 없어. 그래서 고민 없는 결의, 이런 말을 많이 하죠. 그리고 바울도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과연 바울의 오늘 말에 이 정말 죽는 것도 불사하겠다라는 출사표 같은 것이 고민 없는 결의인가? 여러분, 일단 바울이 이런 결심을 할 수 있던 건 어제, 어제 말씀에서 이어집니다. 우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반드시 완성하실 것이다 라는, 예수님께서 분명히 일을 해나가시고 있다라는 그 확신이 있기 때문에 바울은 일단 흔들리지 않고 확신하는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읽어보면 바울이 옥에 갇히고 나서 그 나는 사실 바울보단 저 사람이 좋았어 막 이러면서 좀 분쟁이 생겼던 것 같아요, 빌립보 교회. 근데 그 분쟁 안에서 되게 막 그동안 시기 질투했던 바울 자기가 전문자로 나도 할 수 있어 이런 사람도 등장했던 것 같고, 아니야 뭘 그렇게 얘기해, 우리 바울 사도가 갇혀있지만 우리가 할 거 합시다 하는 이러한 사람들도 생겨났고, 어쨌든 각종 모습으로 각종 모습으로 어, 그리스도를 전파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가 딱 부러지게 얘기하는 것은 어떤 이들은 시기와 다툼으로, 어떤 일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근데 결론은 무엇이다? 시기와 질투로 해서 뭔가 방해가 됐거나 나에게 어떤 치욕이 된 것이 아니라 어쨌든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아 정말 착한 일을 시작하시니가 완성하시고 있다. 내가 옥에 갇혀도 너희 안에 분쟁이 있어도 혹 누군가는 나를 향한 시기로서 그 일을 했을지언정 선명하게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그 일은 막을 수 없더라. 이것을 확신해 가는 것이죠. 그래서 야, 이 주님이 전파된다라는 것, 음, 우리의 상식과 여건을 초월하는 것이다. 그래서 나는 확신할 수밖에 없다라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제가 좀 전에 제시한 바대로 그렇게 확신하니까 아무런 고민이 없는가? 바울은 오늘 나는 아무 고민 없이 이제 모든 일이 선명하다, 그걸 얘기하고 있는 것인가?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구약 말씀에 보면 리더십이 바뀌거나 어떤 중요한 순간에 주님이 이런 말씀, 비슷한 말씀 많이 하시는 거 보죠. 두려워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함이니라. 담대해지는 말씀이죠. 그리고 여호수아도 이 말씀을 들었는데 야, 이제 여호수아는 걱정할 것이 없겠다 싶지요. 그런데 이 말의 어구를 가만 보면, 그리고 이 말씀 뒤에 나타나는 일들을 보면 이 말이 가지고 있는 행간이 뭡니까? 야, 두려워하지 마 라기보다는 두려운 일이 생길 것이다. 근데 함께 있을 것이니 떨지 마라인 거죠. 그러니까 현실은 두려워할 만한 현실과 흔들릴 만한 고민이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뭘 말씀드리고 싶냐 하면, 신앙이 생겨서 아무 고민도 안 생긴다가 아니라 신앙은 다가올 고민에 대해서 우리가 맞설 수 있는 힘을 준다라는 겁니다. 부가적으로 얘기하면 그 찬바람 같은 현실을 맞받아내야 되고 그것이 면제되지 않는데 주님은 그것을 받아낼 능력을 준다라는 의미에서 죽는 것도 유익함이다지 바울이 아무런 떨림도 없고 고민도 없다라는 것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다시 잘 새겨보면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이 있습니다.
주님, 그러니까 그, 그게 없어지는 거 아니죠? 이 감옥에서 절절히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 좀 아무래든지 부끄러움 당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이 간절함이 보이세요? 바울이 지금 담대하기만 하거나 아무 고민이 없는 게 아니라 그 감옥 중에서 그러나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완성할 줄 아니, 지금 제 간절한 기대와 소망 이렇게 내치신 거 아니죠? 부끄럽지 아니하게 하실 줄 압니다. 그러니까 제가 기도하오니 어, 전과 같이 담대하게 해주세요. 떨리는 겁니다. 떨리는 겁니다. 근데 담대하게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 어떤 뭐 우리가 넘어갈 수 없는 저 멀리 이렇게 웅장한 인물로 있는, 그렇게 여길 것이 아니라 그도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졌으나 믿음이 있으니 그럴 수 있었다. 그래서 우리가 보는 건 와, 바울을 어떻게 쫓아해, 그런 맥락이 아니라 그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도 있을 것이니 우리도 한번 담대히 가보자. 이, 이것이 믿음인 거죠. 그래서 바울은 이 말로 넘어갑니다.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하려 하나니 어떻게 되든 나는 각오가 되어 있다. <laughs> 아니죠. 살지 죽을지 모르는 불명확함입니다. 그러니까 살든지 죽든지 어떻게 될지 나도 모른다. 하지만 그러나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완성할 거 알지? 너희의 다툼과 시기도 그리스도가 전파됨을 막지 못하고 오히려 반전시켜서 전해지는 거 봤지? 어떤 것이 오든 나는 감수할 준비를 할 것이다. 믿음의 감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이 말이 좀 싫으실 수 있겠지만 믿음은 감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러한 선한 결단을 했으니 확 잘 풀리겠지가 아니라 이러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고통이 올지라도 불평치 않겠다라는 감수를 해가는 것, 그게 신앙인 것이고, 잘 될 경우에 신나기만 하거나 오만하지 않겠다라는 그 겸손이 믿음의 감수인 것이고, 그러니까 음, 상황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무엇을 해가시는지를 선명히 보면서 겸손히 감수해가는 사람, 그것이 바로 살지 죽을지 모르는 불명확한 가운데에서도 살아도 유익이며 죽어도 유익이 될 것을 아는 하나님의 일에 대한 확신으로 굳건히 살아가는 게 바로 바울이요 신앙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에 봤던 욥기랑도 이어지죠. 까닭이 있으니 믿었다가 아니라 까닭을 제해도 믿음은 있었다. 그 욥기가 그 까닭에 대한 싸움 아니었습니까? 살면 주가 있고 죽으면 망하는 것이다가 아니라 살면 거기 가운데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가 있고 죽어도 십자가의 죽음이 구원의 통로가 된 그 부활의 주님이신데 그 죽음도 유익이 있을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확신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울이 그 뒤에 오늘 읽진 않았지만 얘기들을 보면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데 무엇을 택해야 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그러니까 바울은 사실 그래도 이게 이게 아 이게 육신으로 살아서 이 고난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걸 보여주는 게 열매인 것 같은데 사실 이게 난 정확히 모르겠다. 고민을 한다. 내가 사실 죽는 거와 사는 거의 기로에 끼었다. 내 소망은 주님께로 빨리 가는 것이 더 평안일지도 모르겠다. 하지만 주님이 두신다면 어찌 보면 너희를 위해서는 내가 남아서 이러한 고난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여주는 게 더 유익이 아닐까? 그렇다라면 남겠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바울의 이것이 다 주님께로 배웠다고 봐요. 왜냐하면 이 말을 보면서 마치 이게 기억나지 않습니까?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주의 뜻대로 하소서라는 그, 그 주의 십자가를 따라가는 마음이 바울에게 고스란히 보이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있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하다. 나 같은 사람 필요하지 않아. 이런 쟁쟁함이기보다는 이렇게 고난당하는 삶도 하나님의 역사를 가리키는 것이니 이러한 모자란 나도 감옥에서 남아있는 것이 너희에게 오히려 유익이 되지 않겠느냐. 어디서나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부한 데 있으나 천한 데 있으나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나를 통해 보여줄 수 있다면 그것이 유익이 아니겠느냐. 여러분, 성도의 삶은 서로가 서로에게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잘된 우리가 생각할 때에 잘된 표만 보이는 것이 서로에게 유익이 아니라, 교회에서는 아유 망신이야, 이거 일 잘 안 됐어, 이, 이거 없는 것이고, 어떠한 상황에 있는 각종 형편의 사람들이 모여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안에 하나님이 있다, 이것 보여주는 것이죠. 그 제가 고삼 때, 제가 고삼 때 제 바로 위에 선배들이, 바로 위에 선배들이 그, 그걸로 되게 보수적인 교회였거든요. 그걸로 유명했어요. 그 주일에 공부하지 않는다. 온전한 주일 성수, 시간도 하나님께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바로 위에 선배들이 새벽기도, 수요 예배 다 지키고 주일엔 공부 안 했어요. 그리고 딱 이렇게 자정 땡 하면 그때부터 밤새워 공부하는 거예요. 주일은 <laughs> 하나님께 드린다. 아, 그러니까 사실 비효율적이고 공부 시간이 더 주일까지 공부하는 사람한테는 딸리는 것 같죠. 근데 그런 결의를 확 나가니까 <gasps> 어, 막 다 잘 된 거예요. 대학도 가고.
좋은 대학 가고. 그래서 이야, 역시 믿음의 결의가 이런 결과를 내는구나. 그 바로 다음 후배들이 저희들이 따라했죠. 따라했죠. 새벽기도 다 안 하고 주일에 공부 안 하고 교회에 온전히 헌신하며 <laughs> 자정부터 공부 똑같이 따라했어요. 똑같이. 그리고 그거의 대표 주자가 중에 하나가 또 저였고, 또 저는 드러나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까? <laughs> 뭐, 이야, 민근이 고삼인데도 수요예배 새벽기도 다 나오면 막 이게 소문나고 그랬어요. 삼수. 어머님이 처음에 당황하셨을 것 같습니다. 아우, 쟤 믿음의 사람이라 그래놓고선 지 선배들은 다 잘 되는데 믿어서 요 모양 요 꼴밖에 안 되는 거 보이는 거 아니야, 망신이야, 이렇게 여기지 않을까, 저 어머님이 당황하시지 않을까 되게 걱정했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의외로 이제 저, 그리고 제 동기들이 <laughs> 따라했다 그랬잖아요. 한 명 빼고 다 떨어졌어요. 단체 재수 막 이렇게 되니까 이게 이게 <laughs> 망신 쌀 뻗친 동기가 아니냐. 거봐, 교회에 시간 뺏기니까 저렇게 되잖아요. 표본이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시간이 지나서 하나님께서 전체를 통해 보여준 것은 무엇이냐 하면, 헌신된 자가 저렇게 본인의 업무를 잘하여서 공부도 잘하고 잘 된 것도 있지만 다 같이 안 됐는데도 흔들리지 않고 행복해하던 세대들도 있더라. 사나 죽으나 내 안에 역사하시는 것이 그리스도고, 아, 교회는 그 당락에 휘둘리는 곳이 아니구나를 오히려 균형적으로 보게 되는 계기가 됐어요. 그러니까 잘 된다가 목표가 아니라 나의 삶이 여전히 하나님을 가리키고 있는가. 그러니까 우리는 아브라함의 믿음의 결단도 보지만 생존을 위해서 아내를 팔아먹는 아브라함도 봅니다. 아브라함의 방황이 왜 다 그렇게 고스란히 기록됐을까? 요셉의 고난이, 모세의 고뇌가, 모세의 반항이, 이스라엘의 포로됨이 왜 다 그렇게 적나라하게 기록되었을까? 모세가 홍해바다를 가르는 것뿐만 아니라 모세의 고뇌도, 요셉이 총리된 뿐만 아니라 감옥의 갇힘도, 이스라엘이 솔로몬 때 전성기뿐 아니라 포로됨도 다 하나님이 그 안에서 역사하셨다를 보여주는 지표가 되기 때문에 잘된 것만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잘된 것이 반드시 성공이요 안 된 것이 반드시 망함이 아니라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는 이것이다. 너희들의 삶의 조건보다 큰 하나님을 보아라가 성경 전체의 기준이 되는 것이고, 바울 사도가 지금 감옥 속에서도 하늘 소망을 보여주며 감히 감히 난 남겠다, 그게 너희에게 유익이다라고 선언하는 자신감인 것입니다. 묻게 되죠. 나는 나는 내 삶은 그러니까 어쩐 잘 되는 성공을 보여주겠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근데 단지 그런 자아실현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인가. 교회 안에서 훌륭한 사람이란 그러니까 이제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잘된 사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경우든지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 훌륭한 사람인 겁니다. 요셉이 감옥에서나 총리에 있어서나 하나님을 두려워하였고 오만하지도 낙심하지도 않았다는 그 여상함. 그러니까 감옥에서도 자기 코가 석자인데 남을 위해 살았죠. 근데 총리가 되어서도 이제 내가 권력을 가졌으니까 다 해먹겠어가 아니고 남을 위해 살았죠. 그러니까 늘 하나님을 드러내고 남을 위해 산다라는 것이 요셉이지 감옥에 있느냐 총리에 있느냐가 요셉이 아니었고 하나님께서 감옥에 있을 때부터 형통한 자다라고 선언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때에 아, 진짜 믿음을 갖고 훌륭한 사람이 된다라는 건 무엇인가를 정말 진중하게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빌립보서는 네 장밖에 안 되지만 신앙의 굉장히 깊은 면모를 보여줍니다. 그게 옥중서신의 매력이요 위치이기도 하고. 자, 근데 이제 마지막 결론이에요. 그렇게 목숨을 걸 결과, 이야, 이 정도 결의가 있으면 정말 이러한 바울을 통하여 위대한 일이 나타나겠구나. 바울이 얘기하는 거죠. 그렇지. 이 정도의 결의가 있기 때문에 나도 너희에게 이 결의로 권고하니 뭘 해라? 목숨을 걸고 나가 싸워라. <laughs> 적을 멸하라. 아니요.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겸손한 마음을 갖고 남을 나보다 낮게 여겨. 그게 전부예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십자가의 피를 흘리신 이유이고, 그렇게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고 있으니 네가 얕잡아 볼 사람 없고 네 생각만 내세워서 다툴 이유가 없고 겉으로 잘 보이라고 허영을 떨 필요가 없는 이유가 되는 것이다. 이러한 이러한 자세로 삶을 견뎌가는 것이 신앙인이요, 믿음이니요, 믿음을 가진 사람이요, <laughs> 우리가 목숨을 주 앞에 맡긴 결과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아 정말 우리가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가. 그래서 제가 지난주 주일 말씀도 그 얘기를 드린 거예요. 에베소서 말씀 들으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 쫓아가는 결과가 무엇이냐? 친절. 이렇게 간단한 의미로 나온 게 아닌지 아시겠죠? 그리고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정말 애정과 사랑을 갖고 이 교회를 유지해 간다는 게 얼마나 값진 일인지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그러실 수 있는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원하며 이 두 가지 기도 제목 드립니다. 온 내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드러내기를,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를 세워주기를. 존경할 만해서 존경하는 게 아니고 저, 저희에게도 그리스도가 역사하고 있으니 난 저희를 낮게 여긴다. 그 마음이죠. 크리스마스 예배, 송구영신 예배, 내년에 대한 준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가 그 사랑으로 정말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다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온 생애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게 하옵소서. 단지 나의 성공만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도 아니요, 나의 실패를 통하여 그리스도가 안 나타나는 것도 아니요, 나의 어떠한 삶의 형편에든지 살든지 죽든지 오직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인생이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러하기에 서로를 애정하며 서로를 세워주고 모든 영혼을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하며 영혼들이 살아나는 것이 이 교회이기를 주 앞에 간절히 빌고 원하옵나이다. 연말이 되었습니다. 교회도 각종 행사들과 정리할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일과 행사에 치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을 기념하는가? 우리가 왜 한 해를 보내면서 송구영신 예배, 그것을 아버지 하나님 앞에 먼저 드리며 시작하는가 생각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교회를 통하여서 온 교회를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와 사랑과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의미가 분명히 증거되기를 소망하오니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시고 저희의 모든 준비와 이 시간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의 부르짖음을 통하여서 이 부르짖는 인생을 통하여서 아무 일에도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이 성도들을 통하여 드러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도 떨립니다. 오늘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릅니다. 바울이 이런 일이 생길까 저런 일이 생길까 몰랐던 것처럼 우리도 그 감수하고 가야 됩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착한 일을 완성하실 이가 우리의 주님이시요 우리 인생 들고 가는 것 아오니 우리가 주를 의지하며 나아갈 때 우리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 드러나 주시옵시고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움 당하지 아니하며 정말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 오늘 하루가 되도록 주여 굳건히 붙잡아 주시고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